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하여 우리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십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삼십구 장입니다. 이백삼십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이백삼십구 장입니다. 저 배는 본향집 날마다 가까워 내 갈 길 멀지 않으니 전보다 가깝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주의 집에는 거할 곳 많도다. 그 보좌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갑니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생명 끝날에 십자가 벗고서 나 면류관 면류관을 쓸 때가 가깝게 되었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삶의 끝날을 분명히 모르니 내 주여 길 다 가도록 늘 함께 하소서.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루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제와 같은 전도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이 면에 있는 전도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구약 구백오십이 면에 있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말을 하고 수많은 말을 듣습니다. 어쩔 때는 정말 말소리 하나 없는 세상, 정말 조용한 곳에 가서 푹 쉬고 그 조용한 곳에 가서 신하, 시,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우리는 정말 시끄러운 세상, 말이 너무너무 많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듣는 말 가운데는 세 가지 종류의 말이 있다는 것 혹시 아십니까? 하나는 반드시 해야 할 말, 반드시 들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말, 즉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치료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의사로서 해야 하는 말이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그 말을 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어때요? 맞습니다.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그만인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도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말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말씀이 있겠습니까? 어떤 말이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말, 듣지 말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통 우리는 어떤 말을 자주 하고 어떤 말을 자주 들으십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말을 하나님께 자주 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본문 말씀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면서 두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특히 급한 마음으로 말을 하지 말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정말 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면 그냥 우리는 급한 마음에 그냥 말을 툭 내뱉어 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말은 상처를 주는 말이기도 하고 말을 했던 나에게도 상처가 되고 후회가 되는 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급하게 내는 말은 우리의 생각이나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즉, 즉시 즉답, 즉문즉답하는 경향이 있어서 실수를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때론 시간이 흐른 뒤 어떻습니까? 후회합니다. 에, 내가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그 말을 듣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을 하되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에 말을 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말, 이렇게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그렇게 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모든 백성, 사람들에게도 그런 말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해요? 적게 말해라 그렇습니다. 오히려 말을 적게 할 때 하나님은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에 절대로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좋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가 자기를, 자기 말을 많이 하고 자기 말을 높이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말을 관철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나 큽니다. 그렇게 되면 그럴수록 실수가 많고 상처가 되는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많은, 많은 말을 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는 어떻게 해요? 말이 많으면 결국 우매한 사람이 될 것이고, 즉 어리석은 자의 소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이 많아지고, 그리고 예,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즉 어떤 말씀이에요? 헛된 말들이 많아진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헛된 일이 많아질 것이고, 결국 그것은 말의 실수이고, 그리고 결국 그것은 거짓말이 되는 공수표, 다른 사람을 속이는 말, 아니 하나님께 했던 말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이 하라는 말씀, 즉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께 결단하거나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있을 때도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우리가 읊조리거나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면 그 대상이 하나님이다. 그러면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말하는 것인데, 결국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말씀이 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말을 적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 두 번째 하나님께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펼쳐지는 수 없는 많은 일들, 우리가 겪어내야 하고 감당해야 하는 수많은 일들 앞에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말을 함부로 할 때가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을 함부로 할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않고 그 말을 듣는 그 사람의 마음도 헤아리지도 않고 사람들의 생각을 들어보지도 않고 우리는 급히 말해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상처를 주지 말아야 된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하나님을 걱정하는 말을 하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는 주로 어떤 말들을 많이 하십니까? 우리, 우리가 하는 말의 이 말의 문화는 또한 어떻습니까? 특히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께 어떤 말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말을 삼가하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말을 적게 해야 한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시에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할 수 있으면 믿음의 말, 은혜의 말, 용기를 주는 말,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자는 이 응원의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어서 다른 사람을 실망하게 하거나 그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그 사람의 피는 누구로부터? 네, 나로부터 하나님께서 갚으라 말씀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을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그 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급하게 내가 내는 말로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실수를 많이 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큼 복을 얻어야 하고 우리 입술에 복이 넘쳐야 합니다. 살리는 말을 하셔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모두가 다 내가 비록 옆에 있는 내 친구, 내 가족, 내 자녀, 내 남편에게 말한다 할지라도 모든 나의 말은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이 말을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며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말을 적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며 이것이 실수를 줄여가는 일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는 일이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말 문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늘 깊이 묵상하고 말을 적게 하고 우리의 입술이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의 말이 정말 은혜로운 말이 되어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말을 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시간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